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며 말씀 앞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 내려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네, 사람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대신 죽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람을 향하신 헤아릴 길 없는 그 사랑을 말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가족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을 홍수로 멸하셔야겠다고 결정하실 때 그 심정이 어떠하셨을까요? 또한 모든 사람들이 정말 다 죽은 그 현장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의 심정은 또 어떠셨을까요? 그 하나님의 아픔을 우리가 어찌 다 헤아릴 길이 있겠습니까? 그 아픔 속에 하나님은 가장 먼저 이런 다짐을 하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창세기 8장 21절입니다. 다시는 사람이 악하다고 하여서 땅을 저주하지는 않겠다. 사람은 어릴 때부터 그 마음의 생각이 악하기 마련이다. 다시는 이번에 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없애지는 않겠다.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픔을 조금은 짐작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님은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9장 1절에서 3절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에 사는 모든 짐승과 공중에 나는 모든 새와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것과 바다에 사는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할 것이다. 내가 이것들을 다 너희 손에 맡긴다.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이 너희의 먹거리가 될 것이다. 내가 전에 푸른 채소를 너희에게 먹거리로 준 것 같이 내가 이것들도 다 너희에게 준다. 아멘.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처음 하신 말씀은 이것이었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서 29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셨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땅 위에 있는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있는 열매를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준다. 이것들이 너희의 먹거리가 될 것이다. 아멘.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복을 베푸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셨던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조금도 변하지 않으셨습니다. 홍수 심판에서 살아남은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향해서도 동일한 복을 베푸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조금도 변하지 않으셨습니다. 거기다가 채소와 나무 열매뿐만 아니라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까지 사람의 먹거리로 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악할지라도 짐승 한 마리의 죽음에도 우리 마음은 아픕니다. 우리가 지은 것도 아니고 우리가 기른 것도 아니어도 우리 마음은 그렇습니다. 손수 지으셨고 또 보시기에 좋으셨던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들의 죽음이 그 어느 것 하나인들 하나님의 아픔 아닌 것이 있으시겠습니까? 우리는 요나서를 통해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니느웨 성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했으면 좋겠는 요나를 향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나서 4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수고하지도 않았고 내가 키운 것도 아니며 그저 하룻밤 사이에 자라났다가 하룻밤 사이에 죽어버린 이 식물을 내가 그처럼 아까워하는데 하물며 좌우를 가릴 줄 모르는 사람들이 12만 명도 더 되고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어찌 내가 아끼지 않겠느냐. 아멘. 그렇습니다. 짐승들도 하나님께서 지으셨고 하나님께서 아끼십니다. 그럼에도 대홍수 이후에 하나님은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들을 사람들의 먹거리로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대홍수 이후에 생태계에 큰 변화가 일어났고 사람들에게는 이제 육식도 필요해진 걸까요? 그 이유는 정확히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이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들을 사람에게 내어주시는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끝없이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말입니다.
지금 여기까지 하나님은 당신이 지으시고 아끼시는 수많은 짐승들의 생명뿐만 아니라 지으신 우주 만물 모든 것을 사람들을 위해 그리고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아낌없이 계속적으로 내어주셨고 또 내어주시고 계십니다. 내어주시다 내어주시다 마침내 하나님의 외아들까지도 사람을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까워하시면서 사람에게 안 내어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끼셔서 사람에게 안 주시고 남겨두신 그 무엇이 하나님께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남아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분에게 있는 모든 것을 사람에게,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성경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로마서 8장 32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멘. 우리가 만약 하나님을 향해 어떤 원망하는 마음이나 불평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그만큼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알기를 힘쓰는 가운데 우리 모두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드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지는 말씀 창세기 9장 4절에서 5절입니다. 그러나 고기를 먹을 때에 피가 있는 채로 먹지는 말아라. 피에는 생명이 있다. 생명이 있는 피를 흘리게 하는 자는 내가 반드시 보복하겠다. 그것이 짐승이면 어떤 짐승이든지 그것에게도 보복하겠다. 사람이 같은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면 그에게도 보복하겠다. 아멘. 생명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짐승들을 사람들의 먹거리로 내어주시면서 이것이 자칫 사람들에게 살아있는 생명체를 함부로 해치는 결과를 낳게 될까봐 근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고기를 먹되 피는 먹지 말라 하십니다. 생명의 상징인 피를 먹지 못하게 하심으로써 사람들에게 생명의 소중함을 잊지 않게 하시려는 장치를 주신 셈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은 사람들이 사람의 생명까지 해치게 되는 일이 생길까봐 사람에 관해서도 따로 못 박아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같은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면 그에게도 보복하겠다. 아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사람을 죽이는 끔찍한 죄를 막아 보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이 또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소중한 사람의 생명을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이 다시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히 전달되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으니 누구든지 사람을 죽인 자는 죽임을 당할 것이다. 아멘. 살인하지 말라고까지 말씀하셔야 하는 지경이 된 사람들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심정이 오죽하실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던 사람, 함께 영원한 삶, 영원한 사랑을 꿈꾸시고 지으신 사람의 타락이 하나님께 얼마나 큰 아픔이 되고 또 얼마나 큰 슬픔이 되셨을지 우리는 어디까지 가늠할 수 있을까요? 죄 없으신 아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십자가 위에서 고통하고 신음할 때 하나님께서 겪으셔야 했을 아픔과 슬픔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악할지라도 우리 자식이 그 형편에 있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그 마음의 고통을 견딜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 고통과 슬픔이 어떠하셨을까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사람의 회복과 구원을 위해 그 고통과 슬픔을 감내하시기로 결정하셨고 그대로 시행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참혹한 죽음이 타락한 사람으로 인한 하나님의 아픔과 슬픔의 크기를 설명해 줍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 희생, 헛되이 하는 일 없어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는 또 다시 저희를 향하신 주님의 깊으신 사랑을 들었습니다. 그 사랑을 체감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해 주셔서 온통 사랑뿐이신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저희 또한 주님을 깊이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